요즘 왜 이리 연락이 뜸하냐? 바빠?
아, 그냥 뭐 좀 그렇네.
음, 뭐야. 왜 바쁜 척이래? 이거 이거 안 되겠어. 이 누나가 좀 놀아줘야겠다. 안 그래도 이번에 새로 오픈한 인스타 핫플 레스토랑이 있거든? 내가 거기 진짜 어렵게 예약했는데 특별히 같이 가줄게.
아, 아니야, 괜찮아.
아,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. 나 맘 변하기 전에 기회 잡아라. 그러면 나에게 밥을 살 영광을 줄 테니.
어, 그럼 그 영광 정중히 거절할게.
응? 너 뭐야? 갑자기 왜 튕겨? 이상한데? 너 뭐 나한테 삐진 거 있냐?
그런 거 없어.
아니 근데 왜 그래? 나 좀 섭섭하려 그러네. 원래는 내가 나오라고 하면 오 분 대기조 마냥 튀어나오더니. 우리 본 지 꽤 오래됐잖아. 너 요즘 나한테 너무 무심한 거 아님? 너 뭔 일 있는 거 맞지? 아, 뭔데 그래? 이 누나한테 빨리 얘기해봐. 어?
실은 나 여친 생겼거든.
뭐?
나 여친 생겨서 이제 다른 여자랑 단둘이서 만나거나 술 마시는 거 안 하려고. 그게 여친한테 예의인 것 같아서 그래. 미안. 나중에 기회 되면 딴 애들하고 다 같이 보자.
잠깐만, 그게 무슨 소리야? 네가 여친이 생겼다고? 언제?
한 달 정도 됐어.
거짓말. 너 그런 소리 없었잖아. 누군데? 어떤 년인데?
야, 내 여친한테 년이 뭐냐? 말 좀 가려서 해라.
아, 어쨌든 어떤 여잔데? 내가 아는 여자야?
아니, 넌 몰라. 그냥 친구가 소개팅해줘서 몇 번 만났는데 나랑 잘 맞는 것 같아서 내가 먼저 사귀자고 말했거든.
그래서 여친 생긴 지 한 달이나 됐다? 아니 그럼 나한테 말을 해야지 왜 말을 안 해줘? 이 배신자. 그럼 내가 괜찮은 여자인지 한번 봐줄 테니까 둘이 같이 나와봐.
아, 아니야, 됐어.
아, 뭐가 자꾸 됐는데.
아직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누구 소개해주고 할 단계는 아니야.
야, 그런 거에 무슨 단계가 있냐? 그냥 같이 보면 되는 거지.
그래도 아직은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 조심스럽지.
서로 알아가는 단계? 어, 그럼 그게 왜 사귀는 거임? 그냥 썸 타는 거잖아.
아, 사귀는 거 맞아. 내가 먼저 사귀자고 말했다 했잖아.
헐, 대박. 너 진짜야? 날 두고 여친을 만들었다고?
넌 친구라며. 친구는 친구고 여친은 여친이지.
와, 완전 섭섭해. 아니 그래서 여친 생겼다고 친구는 바로 손절하겠다 뭐 이거야? 네가 그러고도 친구냐?
아, 그게 아니라 입장 바꿔서 내 여친이 남사친하고 단둘이 만나서 놀면 나 같아도 싫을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하려고.
배신자.
아, 자꾸 아까부터 무슨 배신자래.
배신자가 아니면 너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야, 넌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냐?
언제적이라니. 넌 사랑이 막 변해? 너 나 좋다고 계속 사귀자 했었잖아.
근데 네가 그냥 친구로 지내자고 싫다며 거절했잖아.
그러니까 너 나 좋아하는 건 맞지 않아?
좋아하지. 이제는 친구로.
뭐?
넌 나 남자로 안 보인다며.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가끔 보자고 했잖아. 그래서 나도 널 그렇게 보려고 노력했거든. 여자가 아니라 사람으로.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나도 이제 친구로만 보이더라고.
헐, 야, 너 이렇게 발빼기야?
아, 내가 무슨 발을 뺐다 그래. 네가 먼저 선 그었으니까 나도 거기 맞춰서 노력한 거지. 네 말 존중해줬잖아.
어, 그래, 음, 뭐 그럼 그건 그렇다 치고. 네 말대로면 우린 친구잖아? 근데 왜 못 봐? 오히려 친구니까 볼 수 있잖아. 그니까 나오라고. 나와서 나랑 밥 먹어. 나 너랑 가려고 레스토랑 힘들게 예약해놨다니까?
아니, 친구면 내가 상황이 안 돼서 못 만나도 너가 이해해줘야지. 레스토랑은 다른 친구하고 가.
아, 어떻게 그래. 이 레스토랑 되게 비싼 데란 말이야. 어, 그리고 너 조만간 내 생일인 거 까먹었어? 너랑 밥 먹고 같이 백화점도 가려고 했는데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내 계획이 다 어그러지잖아.
허, 참나. 그럼 내 돈 쓰게 하려고 계획 세워놨는데 내가 여친이 생겨서 거절하니까 네 계획이 어그러졌단 소리야? 그래서 이걸로 내가 지금 너한테 미안해해야 하는 거임?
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 나는 네가 평소에 내가 만나자고 하면 거절하는 법이 없었으니까 이번에도 당연히 만나는 줄 알았지.
두 달 만에 갑자기 연락해서 네가 나오라고 하면 내가 나가야 돼? 이제 여친도 생겼는데?
아, 그니까 여친 생긴 거랑 나 만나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. 너도 날 그냥 친구로 생각한다며. 그럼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나한테 생일 선물도 사줄 수 있는 거잖아.
아, 물론 친구끼리 밥도 먹고 생일 선물도 사줄 수야 있겠지. 근데 난 친구랑은 더치페이한다.
어?
야, 내가 그동안 너를 정말 친구로만 봤으면 그렇게 비싼 밥 안 사줬고 비싼 선물 안 사줬지. 근데 넌 나를 친구라며 선을 그으니까 나도 거기에 맞춰서 선을 그은 거고 너처럼 나도 널 친구로 생각하려고 했던 거야. 그래서 이젠 정말 친구로 보여서 여친 만든 거라고. 그러니까 네 말대로 우리가 친구로 만날 거면 적당한 데서 밥 먹고 더치해. 난 친구 만나면 그렇게 하니까.
너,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임? 그럼 앞으로는 나한테 밥이든 선물이든 안 사주겠다는 소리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친구는 동등한 관계인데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비싼 밥, 비싼 선물을 왜 사줘?
와, 너 원래는 이런 놈이었구나.
왜? 그게 불편하면 앞으로 서로 안 보면 되는 거 아님?
알았어. 너랑 사귀어줄게.
<laughs> 뭐?
아, 사귀어준다고. 내가 너랑 사귀어줄 테니까 내가 예약한 레스토랑으로 나와. 아, 그리고 사귀기로 한 거니까 선물도 다른 걸로 고를게.
얘가 지금 뭐라는 거임?
아니, 그동안은 친구라서 나도 선 지켰는데 앞으로 사귀는 거면 그럴 거 없잖아. 음, 내가 이번에 내 생일 선물로 지갑 받은 게 있었거든? 근데 사귀는 사이면 지갑은 약소하니까 가방으로 하자.
야, 사귀긴 뭘 사겨. 나 여친 있다니까?
너 바보야? 내가 사귀어 준다고. 그러니까 걔는 정리해.
너 웃긴다?
그걸 왜 네가 정해? 나 내 여친 사랑하거든?
꼴값 떨고 있네.
뭐? 야, 너 말 조심 안 해?
넌 꿈에도 그리던 내가 너한테 지금 사귀자고 얘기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?
적당히 하지.
너 나한테 차여서 아무 여자랑 사귄 거잖아. 그거 되게 추해 보이거든?
다시 한번 말하는데 내가 너 좋아했던 건 사실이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고 나는 지금 내 여친을 좋아해서 만나는 거거든? 그니까 앞으로 이딴 식으로 굴 거면 나한테 연락하지 마.
참나, 그렇게 자존심 세우면 기분이 좀 나아지니? 아, 됐고, 내가 특별히 큰맘 먹고 너랑 사귀어주는 거니까 앞으로는 내가 나오라고 하면 무조건 오 분 안에 튀어나와. 대신 데이트 비용은 너가 다 내야 되는 거 알지?
나 너랑 안 사귈 거라니까? 나 여친 있다고.
내 말 끊지 말고 들어. 우선 커플링은 명품 아니면 안 할 거야. 사귀기로 했다고 얼렁뚱땅하는 건 못 보거든. 그니까 당장 이번 주에 나랑 만나면 오성급 호텔 스위트룸 빌려서 명품 커플링이랑 내 생일 선물로 명품백 준비해놓고 꽃은 생화로 백송이 준비해서 나 있는 회사로 데리러 와. 아, 나 데리러 올 때 지금 네 차는 안 되는 거 알지? 국산차는 쪽팔리거든. 내가 렌트카진 봐줄 테니까 삼각별 달려있는 차로 데려와. 그렇게 안 하면 사귀는 거 취소야.
아니 이거 또라이인가? 너 자꾸 뭔 개소리야. 내가 너한테 고백을 왜 하는데? 왜? 날 갖기는 싫은데 남 주긴 아깝냐? 내가 뭐 계륵이야?
너야말로 자존심 그만 세워. 내가 만나준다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그래, 내가 그동안 좀 튕겼지? 근데 그거 다 테스트였어. 네가 정말 나랑 만나도 될 만한 남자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었거든.
어, 그래서 내가 여친이 생기니까 그 확신이 갑자기 들디?
뭐래, 아니거든? 원래도 말하려고 했어. 이번엔 그 말 하려고 만나자 한 거였고.
아, 뭐가 됐든 간에 어, 네 말대로 우린 친구고 나는 이제 여친이 있으니까 우린 사귈 수 없는 사이야.
아니, 넌 지금 그 여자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야. 넌 날 사랑한다고.
아니, 난 내 여친 엄청 사랑하거든?
아, 아니라고!
야, 내 마음을 내가 잘 알지 네가 잘 알겠냐? 너도 남친 만들고 싶으면 이제 어장 그만 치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해.
아, 진심이니까 너한테 사귀자고 하지.
하, 그냥 솔직히 말할게. 어, 그동안은 나도 널 좋아했던 마음은 진심이었거든?
그치? 거봐, 내 말이 맞잖아. 그니까 사귀자고 나랑.
아니, 네가 나 말고도 여기저기 어장치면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닌 거 알면서도 내가 너한테 비싼 밥 사주고 너가 요구했던 비싼 선물 사줬던 건 널 진심으로 좋아해서 그랬던 건데 지금은 아니야.
아니, 나도 진심이라니까 자꾸 뭐라는 거야?
진심은 얼어 죽을. 야, 난 네 어장에 있던 수많은 물고기들 중 하나에 불과했잖아. 근데 그 하나가 나간다니까 아쉽냐? 그래서 못 도망가게 사귀자는 말로 붙잡는 거야?
아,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. 내가 그동안 네 마음 안 받아주고 힘들게 한 거 내가 다 인정. 이 부분은 진짜 미안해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내 나름 테스트했던 거고 내가 왜 테스트를 했겠어? 너가 나한테 제대로 확신을 못 주니까 그랬던 거지. 내가 널 안 좋아해서 네 고백 거절했던 게 아니었다고.
그럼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어야 그 확신이란 게 생기는데?
좀 더 마음을 표현했어야지.
내가 너한테 고백을 몇 번이나 했는지 까먹었어? 대체 뭘 얼마나 더 표현을 해야 함?
그게 진심인지 말뿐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.
그럼 내가 어떻게 했어야 했는데?
아, 고백 말고 내가 확신이 서게끔 좀 더 제대로 표현했어야지.
아, 그니까 그게 뭔데? 혹시 돈 말하는 거냐? 내가 너한테 돈을 더 썼어야 확신이 든다는 소리야?
뭐 꼭 돈 얘기만은 아니지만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. 마음 가는 만큼 돈 가는 건 팩트니까.
야, <laughs> 그럼 네 논리대로면 지금까지 나한테 돈 한 푼 쓴 적 없는 너는 나한테 마음이 전혀 없는 거네?
아니, 말이 왜 그렇게 돼? 남자랑 여자랑 같아?
이건 남녀 차이가 아니라 너랑 나의 차이 같다. 나는 사람을 대하는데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고 태도인데 너는 돈인 것 같아서 난 그런 네가 이제 싫거든.
야, 내가 너한테 뭐 얼마나 돈돈거렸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?
네가 하는 짓이 그러니까. 야, 앞으로는 나한테 친구랍시고 빨대 꽂을 생각하지 마. 연락도 하지 말고.
야, 너 왜 그래 진짜. 너가 그렇게 좋다고 따라다녔던 이 내가 사귀자잖아. 계속 그렇게 튕길 거야?
적당히 해라.
넌 나보다 그 여자가 더 좋아?
당연한 거 아님?
그게 어떻게 당연해? 어떻게 사랑이 변하냐고!
아, 그럼 처음부터 사랑이 아니었나 보지. 어, 내가 착각했던 거면 미안하다.
아, 그러지 말고 일단 나랑 만나. 그럼 네 마음을 확실히 알게 될 테니까.
너 지금 나한테 양다리 걸치란 소리냐?
아니, 헤어지고 와야지 어딜 감히 양다리야. 헤어지고 내가 그래도 별로면 그때 다시 그 여자한테 돌아가. 내가 그 정도까진 이해해 줄 테니까. <laughs> 근데 내가 장담하는데 나 한번 만나잖아? 넌 절대 못 돌아가.
와, <laughs> 진짜 콩깍지 벗겨지니까 완전 정신 나간 년이었네. 야, 꺼져. 차단할 테니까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. 알겠냐? 아씨, 별 거지 같은 년을 다 보겠네.
뭐, 뭐라고? 야, 야, 너 지금 뭐라고 했어? 대답 안 해? 야!